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로 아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죠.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을 만족시키는 대답이었습니다. 바르게 알고 있었던 거죠. 예수님께서 이때까지 제자들에게 혹은 사람들에게 권능을 행하시면서 가르치셨던 것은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어떤 권세를 가지신 분이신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거를 제자들은 바로 보았죠. 그리고 이제 제자들이 바르게 대답을 하자 비로소 그 다음 단계를 가르치십니다. 성경에도 명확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비로소. 이전까지는 바르게 알지 못해서 이 다음을 알지 못했다고 하면 이제부터 너희가 바르게 알고 있어. 그러면 그 다음을 알아도 돼. 그리고 다음 단계를 가르치시는 거예요. 뭐냐면 앞으로 예수님께서 하실 일들입니다. 무슨 일을 하셔야 합니까? 고난을 받으셔야 합니다. 죽음을 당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야 하십니다. 이 일을 위해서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죠. 이걸 제자들에게 가르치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귀에 다시 살아나는 것은 안 들렸던 것 같아요. 고난을 받고 죽어야 한다는 것만 이들의 귀에는 들렸던 것 같아요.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그러지 마시라고 붙들고 이야기를 합니다. 굉장히 강하게 만류를 합니다. 다른 사람도 아닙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고백했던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주님이 누구이신지는 바르게 알고 있었지만 주님께서 어떤 일을 하셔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었죠. 그러니 주님께서 죽으시면 안 된다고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스도가 죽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셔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모든 이방의 제국들을 물리치셔야 이스라엘이 회복이 되는데 그 일을 하셔야 할 주님께서 죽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깜짝 놀랐던 거죠. 받아들일 수 없었던 거죠. 아니, 주님 하셔야 될 일이 있는데 갑자기 죽으신다뇨. 그러시면 안 됩니다. 죽지 마십시오.
그러나 베드로는 제대로 알지 못한 거죠. 하나님 나라는요, 그런 식으로 이 땅에 임하지 않습니다. 강력한 군대로, 힘으로, 누구나 알아볼 것 같은 기적으로 그렇게 이 땅에 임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렇게 이 땅에 오시지 않았어요. 하늘의 영광된 그 보좌에 앉아 계시던 그 모습 그대로 이 땅에 오셨냐? 아니에요. 물론 그런 권세를 여전히 가지고는 계십니다. 그러나 그런 모습이 아니라 가장 낮고 초라한 모습으로, 가장 작고 볼품없는 만물의 구경거리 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낮고 초라하기에, 작고 볼품없기에 똑같은 모습으로 오신 겁니다. 우리의 왕이 되시기 위해서요. 그래서 죽으셔야 했습니다. 우리가 죽은 자이니까요. 주님께서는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져다 주셨습니다. 세상의 방식과는 전혀 반대되는 방식이죠. 세상의 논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방식이죠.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감히 꿈꿀 수 있게 된 겁니다. 이 주님께서 가신 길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주님, 거기로 가지 마세요. 주님, 저한테 이렇게 하지 마세요. 주님, 저한테 더 잘해 주실 수 있으시잖아요. 이런 길이 아니라 주님께서 묵묵히 걸으셨던 그 길, 그 길이 바로 우리가 가야 할 용서의 길이고 화해의 길이고 위로의 길이고 구원의 길입니다. 우리의 왕이 걸은 그 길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결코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없습니다. 주님은 유일한 길이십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누구나 살기를 원합니다. 그것도 잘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시죠. 이 땅에서 잘 사는 것은 하나님 나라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이 땅에서 죽어져야만 하나님 나라에서 살 수 있다.
그러니 나의 길을 따라오라. 이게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 땅의 생각을 쫓아 사는 것은요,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부인하는 겁니다. 베드로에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주님께서 이렇게 외치셨던 그 꾸짖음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해야 합니다. 당연히 사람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앞에 부활의 문이 열립니다. 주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의 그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삶이 아니라요, 두려움과 불행으로 가득한 삶이 아니라요, 저 하나님 나라의 영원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걸 명확하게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광은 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목적지는 이 땅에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나라를 향해 걸어야 합니다. 오직 거기에 우리의 안식이 있고 우리의 면류관이 있습니다. 주님이 가신 그 길, 때로는 외롭고 때로는 괴로운 길이지만 우리는 그 길을 걸어야 합니다. 이미 주님께서 걸으셨던 길이며 또한 지금껏 우리와 함께 걸어오셨던 길이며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걸어주실 길입니다. 우리가 그 길 위에 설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우리는 만나게 될 겁니다. 그 길 위에서 날마다 빛나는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